여러분 안녕하세요. 너와나의 쿠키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제가 일일 보스를 도는 루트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 결정석을 어떻게 판매하면 되는지 그거를 약간 팁을 드리고 싶어 갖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간략하게 편집을 해가지고 보스 루트들 설명과 어떤 식으로 결정석 팔면 되는지를 제가 편집을 통해서 빨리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자쿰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쿰을 똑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아도비스를 눌러서 나가시면 안됩니다. 탈퇴하기를 통해서 나가시면은 다시 이렇게 제단으로 와요. 제단에서 한 칸 뒤로 가신 다음에 아도비스를 눌러서 엘라스로 가줍니다. 다음 보스인 발레온을 잡으러 갈 겁니다. 발레온을 매칭해서 가는 거는 상당히 시골 서버에서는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템 기사의 주문서를 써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해주시면 바로 발레온이 있는 아리언실 앞으로 올 수 있고요. 하드 모드를 바로 들어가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발레온이 소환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잡아주신 다음에 얘도 걸어서 나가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탈퇴해서 나가시면은 빠르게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오면은 다시 루덴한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기사의 주문서를 재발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또 다음날에 이렇게 오면 되겠죠. 그리고 깨알 팁인데 오른쪽으로 가주시면은 파티 탈퇴한 상태에서 잡을 수 있는 아니가 있습니다. 아니를 잡아주시면은 마일리지도 획득을 할 수 있으니까 깨알같이 마일리지도 먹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온 다음부터는 이제 순서대로 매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노멀 매그너스부터 쭉쭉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요. 다음에 이어서 이제 파파라투스를 잡아주면 됩니다. 파파라투스는 매칭의 팁이라고 할 건 딱히 없고 그냥 갈 때는 텔레포트 월든에 써야 되면은 뒤틀린 회랑이나 잊혀진 회랑으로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중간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가지고 있지 않아도 조각을 말을 걸면 줍니다. 이렇게 파파라투스를 잡아줍니다. 이제 카옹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근데 얘를 왜 잡느냐? 잡은 다음에 나오는 이 부품, 요거가 매수를 꽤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아가지고 가격을 한번 보면은 십만 원입니다. 백 개씩 모을 수가 있고요. 백 개 모아가지고 이제 천만 원씩 해가지고 파시면 돼요. 카옹을 잡은 다음에는 이제 혼테일 잡아주시면 되고요. 빵! 빵! 삐리릭! 한 방에 끝나죠. 여기서 하향 점프 안 해도 말이 돼요. 그래서 말 걸어서 그냥 나가시면 돼요.
그 다음엔 이제 길라잡이를 쓰면 편해요. 여로로 가줍니다. 그 다음에 남은 두 마리의 보스 잡기 위해서 왼쪽으로 가주면 돼요. 왼쪽으로 가주면은 이렇게 신전이 나오고요. 신전에서 똑같이 했던 대로 핑크빈 결계를 부수기 위한 카오스의 구슬을 받아주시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아카이럼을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갈 때는 그냥 여기 오른쪽 구석탱이 눌러가지고 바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요. 아카이럼의 패턴을 한번 보고 그 사이에 때리시면은 모니터 브레이크가 나오기 전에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딜이 돼서 바로 잡아요. 그 다음 또 와셔가지고 이어서 핑크빈도 잡아줍니다. 결정석이 한 번이 비게 되는데 그게 카오스 핑크빈 주간 보스가 초기화가 되면서 한번 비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노멀 핑크빈을 카오스 핑크빈 잡은 날에는 못 잡기 때문에 그거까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 이제 여섯 개, 하루에 제가 팔게 되는 결정석들이 다 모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마을로 가가지고 바로 팔러 가셔도 되고 나머지 보스들을 하셔도 됩니다. 힐라, 힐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울을 통해서 마을에서 차원의 거울을 통해서 갈 수 있고, 루타비스도 차원의 거울을 통해서 갈 수 있습니다. 힐라도 가서 잡아주고요. 이렇게 혼자서도 힐라를 잡으러 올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친구가 있어요. 소환하는 친구. 별이 하나라서 등록 난이도도 어려운데 소환도 많이 안 합니다. 그래서 한 번, 하루에 한 번씩 정도는 잡아주고 하는 걸 추천해요. 이렇게 나오죠. 한 대 때려주고 힐라 잡아주고, 이어서 루타비스도 잡아주겠습니다. 거울을 통해서 똑같이 가시면 되고요. 따라라라락 하고, 그리고 나오는 이 친구 잘 이용해가지고 수상한 주머니도 다 구매를 해주세요. 안에서 뜨는 게 비싼 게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특히 약초 주머니에서 주니퍼베리가 뜨면은 가격이 많이 비싸니까 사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벨론까지 잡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또 탈퇴로 나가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 하게 되면은 마일리지가 총 열네 번 적립이 되게 돼요. 바로 정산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결정석을 모을 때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 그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일주일에 육십 개를 팔 수 있는 제 기준으로 맞춘 그 결정석 판매니까 여러분들도 자신한테 맞춰갖고 조금씩 바꿔서 쓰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결정석을 어떻게 팔아야 되냐 하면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온 걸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일주일에 육십 개를 판매할 수 있고, 제가 일 일 보스 여섯 개 판다 그랬죠. 노멀 매그 파플 핑빈 발레온 아카 혼테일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개를 하루에 모아주시고, 그리고 카웅을 같이 모아줍니다. 판매는 하지 않아요, 카웅은 일단은. 그리고 주간 보스 중에서 자신이 도는 것까지를 합산을 하셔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아스 주간 퀘스트를 통해서 초기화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것까지 생각을 해서 하드 데미안 루시드 윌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오십칠 개가 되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최근에 더스크까지 가게 돼서 오십팔 개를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일 보스와 주간 보스 합을 다 하면 오십팔 개, 그리고 육십 개까지 팔 수 있으니까 두 개가 남죠. 그리고 그 남는 거를 이제 카웅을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를 판매를 하면은 총 육십 개 해가지고 일주일에 육십 개를 딱 맞춰서 팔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떻게 사용할 건지 그거를 내가 잡을 수 있는 보스들을 한 개씩 이제 제외하면서 보시면 돼요. 이렇게 판매하는 게 저는 편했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맨날 팔고 있고요. 일 일 보스를 매칭을 하지 않고 갈 수 있다면 그렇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얘기를 드렸고, 그리고 결정석을 어떻게 판매하면 되는지 계획을 짜는 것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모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